부추예요. 겨울에 언제 그래나 했는데 벌써 이만큼 컸네요. 봄에 나는 첫 부추는 사유도 안 준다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우리 남편 준다고 그랬더니 너무 좋아하네요. 우리 같이 먹어야죠. 부추가 근데 가는 부추가 있고 두꺼운 부추가 있네요. 하나는 두메 부추 비슷하게 생겼네. 부추가 많이 컸죠. 근데 중간중간에 새 들어있는 애들이 많아요. 나물이라서 아깝다고 못 캔다고 하니까 우리 남편이 막 다 캐야 된다고 부추 못 캔다고 그러는데, 그래서 봄에 여왕 머위도 여기서 많이 캤고요. 이거 뱀무거든요. 어, 이거는 여기 덮여 있어서 못 캤네. 커피 찌꺼기를 갖다가 퇴비랑 섞어가지고 이렇게 줬는데, 어, 강아지가 둘이, 어, 새소리 듣기 좋죠. 강아지는 나야 나 하고 있고. 많이 컸죠. 머위를 잘랐었는데 둘 잘랐네 여기는요. 저기 보세요. 냉이꽃 보이세요? 냉이꽃 보여드릴게요. 부추 조금 있으면 많이 클 것 같아요. 보세요. 냉이꽃. 여기는 말냉이하고 황새냉이하고 냉이하고 섞여 있어요. 여기 벼룩나물도 있네요. 벼룩나물. 어, 황새, 아니, 말냉이 씨, 뭐 여기다가 뿌려가지고 키운 거라 그냥 죽일 수는 없으니까 키우는 거고, 여기서 또 내년에는 더 크게 냉이들도 저기 보이세요? 저기? 저기는 냉이 씨 받으려고 하고 있어요.
근데 진짜 부추가 작긴 작네. 새 들어 사는 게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냉이가 많, 부추가 많으니까 다음에 뵐게요. 수니네 텃밭이었습니다.